강화 쌍용 센트럴파크 도로 및 교통 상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용 센트럴파크 주변 도로는 이미 다른 동영상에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큰 틀에서 강화 북부의 내부 도로 및 강화와 김포 등 외부로 연결되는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금년 초에 개통된 강화대교에서 교동을 잇는 48번 국도, 새로 만든 국도의 초기 모습 사진입니다. 아직 도색을 안 한 상태의 사진인데 지금은 이미 개통이 되었고요. 이 도로를 구글 지도를 통해서 한번 더 설명을 해보면은 보시는 대로 강화대교를 건너서 예전에는 교동으로 갈 때는 버스터미널이나 군청이 있는 강화읍을 거쳐서 어렵게 강화 교동 쪽으로 갔는데요. 교통난이 심하다 보니까 새로 강화대교를 건너서 강화읍을 거치지 않고 바로 외부로 해가서 왕복 4차선으로 새로 도로를 만든 게 이번에 금년 초에 개통한 48번 신도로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강화도 해안순환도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안순환도로는 바닷가를 강화도 전체 바닷가를 따라서 개통해 놓은 도로를 연결해 놓은 도로를 해안순환도로라고 하는데요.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은 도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강화 해안순환도로가 현재 어느 정도 진척이 되고 있나 이 상황을 또 지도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도가 나왔는데요. 보시다시피 강화에는 큰 다리가 4개가 있습니다. 북부에는 강화대교, 김포와 강화를 연결하는 강화대교가 있고요. 지도에는 안 나와 있는데 하단에 인천과 강화 남부로 있는 초지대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강화 내부에는 교동을 잇는 교동대교, 석모도를 잇는 석모대교, 이렇게 대교가 4개가 있습니다.
근데 해안순환도로는 일단은 그 강화 동쪽만 제가 이제 표시를 했는데요. 예전에는 강화대교에서 저쪽 북부 쪽으로는 해안순환도로가 연결이 안 되어 있어서 그쪽으로 이제 가는 상당히 교통이 불편했었는데, 지금은 강화대교에서 양사면 철산리까지 해안순환도로 작업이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요. 내년에는 교동대교 쪽에서부터 창우리 쪽으로 예산이 떨어져서 도로 작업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렇게 아마 한 2, 3년 내에는 강화 전체를 순환할 수 있는 해안 순환도로가 개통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다음에는 강화하고 김포, 좀 더 나아가서는 서울을 잇는 외부 도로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도로에 관하여 잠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서울과 김포, 강화를 이어주는 강화 계양간 고속도로가 정부의 중점 추진 및 투자 우선 과제로 선정돼서 총 1조 5,465억 원이라는 사업비가 투입되어 2020년 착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노선은 인천 계양에서부터 고촌, 풍무, 감정, 양촌, 통진, 서암 월곶을 거쳐서 강화까지 가는 33.4km의 거리로 4차선으로 고속도로로 만든다고 하는데요. 이 고속도로가 만약에 개통된다면은 수도권에서 강화로 들어오는 접근성이 좋아질 건 뭐 당연한 것이고요. 교통 혼잡도 획기적으로 개선될 테니까 강화의 뭐 투자 유치라든지 뭐 이런 강화 발전에 기폭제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또 계양 강화간 고속도로가 중요한 이유는요. 서울로 통하는 관문이 바로 계양역이기 때문인데요. 계양역에 관하여 잠시 설명을 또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계양역 사진이 보이고 있습니다. 계양역에서는 공항철도하고 인천 1호선 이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인천 1호선을 타면 계양구 소재 귤현동과 계산동을 거쳐서 부평구청, 부평, 인천터미널, 국제업무지구까지 환승하지도 않고 갈 수가 있고요. 공항철도 검암역 방면 열차를 타면은 인천공항 2터미널까지 37분이면은 도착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울역 방면 열차를 타면은 김포공항, 마곡나루, 디지털 미디어시티, 홍대 입구, 공덕을 거쳐서 서울역까지 가는데도 불과 28분이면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계양역이야말로 서울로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화 계양 간 고속도로가 아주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또한 그 계양역은 주차장도 잘 갖추어져 있고 또 연계해서 탈 수 있는 버스 정류장도 뭐 양쪽으로 다 있기 때문에 사통팔달 어디나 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역까지 고속도로가 뚫린다면은 강화 발전은 상당히 탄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